안녕하십니까, 도깨비삼촌입니다. 오늘 우리가 뭐냐면 이게 뭐지, 고기죠, 고기. 저번에 우리 대리석에 고기 구워 먹을 때 실패했잖아요, 비가 와가지고. 오늘 다시 도전합니다. 도전하는데 오늘의 고기는 이게 내가 옛날에 부산에서 뒷고기 장사했거든요. 뒷고기라고 보면 돼. 이게 거의 자육인데 이걸 귀찮지만 손질만 잘하면 굉장히 맛있어요. 이게 생고기고. 오랜만에 칼질해서 잘 모르겠지만 어이씨, 너무 됐는데? 일단 대리석에 구워 먹을 거라서 약간 두텁게 썰을 겁니다. 저 대리석에 구워 먹으면 웬만한 고기 다 맛있어요. 맛있겠죠? 모르겠나? 내 혼자 이야기하라. 알았다. 좀 기분 안 좋네.
나 혼자 밥을 먹고
맛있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자벽이라는 게 여러 가지 부위가 섞여 있는 건가요?
옛날에 뒷고기라 하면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, 그 짜투리 고기를 뒷고기라 하는 데가 있고, 또 우리는 또 부산에 있을 때 그 맛있는 고기를 뒤로 빼돌려서 먹는다. 그래서 뒷고기예요.
와! Very good. 도전! Very good. 땔감을 구했다.
여러분, 이제 대리석에 우리가 불을 다 지피고 있으면 지금쯤 아마 다 데워졌을 거예요. 아까 손질한 고기 가지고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우리 여기 조명이 좀 약해가지고 좀 어두침침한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 그 돼지 비계로 저 대리석을 코팅하고 있습니다.
좀 달가진 것 같나?
네. 아, 근데 이거 고기 어떻게 굽지?
야, 소세지 흘러내려간다. 조심해라.
예.
여러분들 고기가 익어가고 있습니다.
나 이거 뭔가 잘못했다.
그래, 이거 왜 이렇게 해놓노? 저 그래. 원래 이렇게 고손도손 붙어갖고 이게 바로바로 먹는 거야. 자, 풀렸다. 여러분들 고기가 맛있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지금 이거 다 익은 겁니다. 앞으로. 야, 이거 다 익었다. 뭐라? 고기. 다 익었습니다. 뒷고기.
기분 안 좋아. 이거.
야! 또 먹어봐!
우와! 잘 먹겠습니다.
장난 아니다.
아, 뜨거! 씨!
오!
장난 아니다. 맞지?
우와! 따가, 따가. 우와!
야, 여러분들이 보십니까? 지금 고기가 맛있게 익고 있습니다. 자, 우리 한잔 해야지.
예.
소주, 이거 딱 소주.
우와.
고기.
와.
맛있다. 짱 소리.
오우.
소세지 다 탄다, 뭐야. 태우지 말고.
예.
그리고 이게 뭐냐면 오뎅. 저번에도 이야기했다시피, 돼지기름에 오뎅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. 꼭 먹어야 됩니다, 이거는. 아, 맛있다. 아, 고기가 아직 이래 많이 남았습니다. 가시. 이래 많이 구워 먹고, 이렇게 많이 남았어요. 가성비 최고입니다. 가성비 최고. 이게 아까 제가 직접 썰이는 게 좀 귀찮아서 그렇지. 맞지?
너무 맛있어요.
맛있지?
응.
갈비 먹는 것 같고.
거짓말하지 마. 육갈비야, 이게. 고기인데.
쫄깃쫄깃합니다.
네.
당연하지?
곱등이다, 곱등이. 곱등이.
네.
곱등이도 맛있는 줄 알고 찾아왔다.
여러분, 이거 귀뚜라미인가 곱등인가? 절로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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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로 가. 곱등입니다, 곱등이. 귀뚜라미인가? 이 부위가 다 안 팔아, 어디 가도. 여러분들 이제 기회가 될지 모르겠지만 제주도 오면 도깨비로 와보세요. 뭐 강렬하게 요청하면 이것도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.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. 진짜 맛있죠?
네.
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급하게 먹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 야채도 없고 상추도 없고 고추도 없고 그냥 고기만 먹거든요. 근데 맛있어요. 제가 아까 고기 저기 세일해서 8,000원에 사왔어요. 아까 몇 킬로? 1.1kg. 야, 고기 이렇게 볶는 식 굽지만 하나하나씩 정성껏 구우란 말이야. 응? 그래, 응. 하나하나씩. 막막 하지 말란 말이야. 내가 이거 한 점 쓰는데 얼마나 큰 정성이 들어간 줄 알아? 그렇지, 그렇게. 정성껏 구워야 된다. 고기는 정성껏 구워야 된단 말이야. 두 손으로. 잘했어.
예.
원래 이거를 구우면 생각을 못 한다, 사람들이 원래. 덩어리로 파잖아.
아, 뜨거! 아, 뜨거! 아, 뜨거! 마지막 고기 올라갑니다.
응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너 빨리 내려오지? 고기 지금 다 먹어가는데?
아, 그래, 남아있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.
여기 앉아, 여기.
아, 감사합니다.
너무 세다.
촬영, 잠깐만, 내가 젓가락 하나 있어.
소주도요.
어?
아, 이렇게 시키는 거야?
아, 알겠습니다.
아니야, 그냥 원래 다 공공연하게 하는 거야. 어.
형, 물 좀 떠다 주세요.
아니, 일어난 사람한테 말해야지. 일어난 사람한테.
맞다, 우리 이거 촬영하고 있었거든? 유튜브?
무슨 촬영이요?
유튜브?
ASMR 이런 거요?
유튜브, 유튜브.
아, 아, 유튜버시구나.
사장님 유튜브 하세요.
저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어차피 여기까지밖에 안 나와요, 여기까지.
아, 고기만 나와요?
얼굴 안 나오니까.
아,
여러분들, 우리 손님이 오셔가지고 촬영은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. 이거, 어?
꺼진 거 아니에요?
아니, 하고 있어.
이게 실시간으로 하고 계신 거예요?
아니야, 실시간 아니고.
아,
편집할 건데.
사람 유명.
아,
나중에 유튜브 구독해야 돼요.
아, 네.
촬영 오늘 지금 마지막 고기 다 구웠으니까 오늘 뭐 다 먹고 이제 우리 촬영은 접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 실수하고 두 번째 도전한 대리석의 고기구워먹기 대성공. 야, 박수. 오늘 촬영 끝!
끝.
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.
네네, 내가.